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뮤지컬 나르치스와 골드문트를 찾아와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저희가 이렇게 무대에 남은 이유는요. 네, 오늘 어, 우리 사랑스런 김지온 골드문트의 마지막 공연이라 여러분께 받은 사랑과 감사 말씀 전해드리려 남았습니다. 어, 박수로 치시기엔 좀 불편하시겠죠? 제가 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우리 지온 배우님, 네, 말씀하시죠.
네.
이거 주세요.
아, 드디어 받아가시는군요.
예. 네.
아, 음, 어, 오늘 저의 막공, 어, 김지온 골드문트의 마지막 공연이었습니다. 어, 여러분, 음, 제가 했던 연기 오늘 정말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했는데 그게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와닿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나르치스와 골드문트 공연은 음, 정말 저는 여러모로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이제 유덕이 형한테도 정말 정말 형님한테 너무 감사하고 치열하게 저희가 얘기했거든요. 막 계속 이 씬에서는 어떻게 하는 게 더 좋을 거고, 아, 그래 너무 좋더라 막, 막 그렇게 치열하게 얘기를 하면서 고민하고 깊게 고민하고 그런데 정작 많이 만나진 못했어요, 형이랑. 그래서 아, 형이랑 또 많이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아쉬움도 남고, 어, 형님께도 정말 많이 배웠고 저 스스로도 이 작품을 탐구하면서 원작도 읽어보고 그리고 이제 이 대본 속에서 만들어진 골드문트는 어떻게 표현해야 좀 더 여러분에게 와닿을 수 있을까, 그런 걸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그런 걸 고민하면서 혼자서 형상 음, 희한하게 형상 넘버 부르거나 이제 연습하는데도 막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예요. 특히 이번 그냥 이 골드문트의 어떤 삶이 거기에 다 있는 것 같아서 그때 또 이제 연습 때 유덕이 형님이 또 좋은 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형상에서 정말 골, 제가 오늘 하루 그냥 목이 나가더라도 내가 할 수 있는 내 온 힘을 다 쏟아서 이 넘버를 불러야겠다, 매회 그렇게 다짐하면서 부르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실 음, 제, 저는 이 작품을 하면서 너무 많은 걸 얻었기 때문에 너무 행복하고 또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또 많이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많이 보러 와주셔서 더 기분 좋게 행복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 골드문트가 여러분들 삶에 가슴 한켠에 꼭 오래오래 남아있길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환호성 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모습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배우 김지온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우리 사랑하는 지온이의 막공 축하하고 아, 뮤지컬 나르시스와 골드문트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 네.
네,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 더 좋은 모습으로 또 저희 준비하고 또 우리 지온 배우님의 앞날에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네. 아.
<laughs> 네, 여러분 아, 모두 조심히 돌아가시고 이제 여름이 다가옵니다. 네, 더운 여름 조심하시고.
네. 조심하시고.
네.
네.
네. <laughs> 네, 뮤지컬 나르시스 골드문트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